안녕하세요, 압구정 시골쥐입니다. 얘들아, 압구정 시골쥐야. 지금 압구정 시골쥐 완전 거지꼴입니다. 왜냐면 아, 네, 빈티지 플릿우드 에로우 캠핑카 천구백팔십육 년식이고요. 제가 요거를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카레이지 히피스 일 호점에 맨날 이렇게 세워 놓으니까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이거 뭐 고물덩어리 굴러가지도 않은 거 왜 여기다 세워놨냐. 그런데요, 이게 굴러가지 않으면 제가 가지고 있겠습니까? 마침 이번에 뮤직비디오 차량이 잡혀 있어서 이 차량이 운행을 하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근 일 년 만에 이 차량이 살아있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살려놨습니다. 어, 그래서 뭐 엔진오일도 교체를 했고요. 뭐 배터리도 충전을 해서 지금 첫 시동을 걸어 보려고 합니다. 저도 굉장히 조금 긴장도 되고요. 어, 제 꿈이 솔직히 요즘 비행기를 사오니까 비행기인 줄 아시는데, 비행기 전에 제 꿈이, 제가 팔십육 년생이거든요. 팔십육 년, 천구백팔십육 년식 빈티지, 정말 미국 정통, 우리가 그 좀비 영화들 보면은 이런 사막 한가운데 이런 것들 막 깔아놓고 에어스트림하고 이렇게 같이 막 모여가지고 사는 그런 마을을 이룰 것 같은, 정말 대한민국에 한 대밖에 존재하지 않은 빈티지 라인업의 포드 에로우 캠핑카, 그 다음에 나랑 또 동갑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 차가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낡았다라는 증거지. 그래가지고 한 이틀 동안 열심히 정비를 했고요. 어, 이 차량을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첫 시동을 터트리고 뭐 워터펌프나 이런 라인들을 전부 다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배터리를 연결을 시켰고요. 요거를 닫아주고, 아, 제발. 어, 제가 원래는 저쪽으로 타야 되지만 제가 갈 수가 없는 관계로 요 뒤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뒤쪽으로 들어가 가지고요. 지금 전기장치 같은 것들은 전부 다 들어온 상태입니다. 전부 다 켜놨기 때문에 여기는 안 들어오네. 여기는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요런 것들도 불이 지금 들어오는 상태고요. 전자레인지하고 티비도 이상 없이 전기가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시동 걸기 전에 들어왔으니까 들어가면서 일단 <laughs> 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에, 아, 여기에 이제 설거지하고, 그 다음에 가스, 뒤에다가 가스 싣고 다니면 가스도 할 수 있고요. 여기에 선풍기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틀면 선풍기 바람도 어우 시원해 나오게 되어 있고, 뭐 웬만한 것들은 다 작동합니다. 환풍기까지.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는 가스 형식하고 전기 방식이 있는데 지금은 전기 방식으로 제가 돌려놓은 상태고요. 작동을 오랫동안 안 했기 때문에 지저분합니다. 이것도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워터펌프를 작동을 시켜 놓을게요. 물을 좀 빼야지 가볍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여기서 샤워기도 전부 다, 똥까지도 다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에어컨, 이동식 에어컨 하나를 어, 준비를 한 겁니다. 일단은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뭐 편의장치들 다 있습니다. 여기 전자레인지 있고요. 요쪽에 이 층 침대, 그리고 요쪽도 침대를 만들어서 한 명이 더 잘 수도 있고, 요것도 침대로 변신이 진행이 됩니다. 어떻게 되냐고요? 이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 가지고 이렇게 뺀 다음에 여기서 예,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한 명 정도, 한 명, 일 점 오 명 정도 끌어안고 취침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침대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 이 층에 있는 이거는 시동 걸기 전에 컨텐츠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캠핑카니까. 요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펼쳐주고, 근데 뭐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까지 침대로 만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위에 이렇게 걸쳐주면, 아이고, 요 위에 이렇게 걸쳐주면 여기는 식탁이 되고요. 요거를 낮춰가지고 평평하게 깔면 여기도 한 명이 취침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층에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취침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티비도 있고요. 아무튼 이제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시동을 완전히 비행기 조종석 같아요. 어우, 덥다. 아, 이 닭다리 너무 좋아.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장치들은 들어왔고요. 어, 라디오도 잘 나오고. 시동을 걸어 볼게요. 아, 바로 걸려버리네. 그리고 여러분들 깜짝 놀라세요. 깜짝 놀라셔야 돼요. 이거 오토입니다. 오토. 네, 오토에 오토. 그래서 운전하기가 굉장히 쉽고, 이 깜빡이는 어떻게 꺼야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일단 뭐 일단 두도록 할게요. 라이트도 다 작동을 정상적으로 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이동을 하려면 물을 제가 예전에 캠핑 가려고 채워놨었는데 물을 일단은 다 빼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워터펌프를 켰거든요. 그리고 물을 틀어서 물을 전부 다 빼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어, 물 왜 이래. 물을, 이거 온수구나. 아, 이거 여기서 빼지 마라. 물을 너무 많이 싣고 다니면 무거워가지고 힘들거든요. 화장실도 이렇게 정말 잘 돼 있습니다. 물을 다 빼야 돼요. 일단은 어, 물이 빠지는 걸 보면서 기타 전자장치들을 작동을 시켜 볼게요. 여기 음식물 하면 환풍기 잘 작동하고요. 여기 밑에 불도 이상 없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선풍기, 선풍기, 아, 시원해. 잘 작동되고, 여기는 전원이 나간 것 같아요. 요거는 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늘 해볼까? 예. 요쪽 전기장치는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선풍기 끄고, 그 다음에 이 천장, 아, 천장 요거는 어 들어온다. <laughs> 예, 불 다 이상 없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 윗도 여기는 어, 아이고, 뭐가 문제가 있네. 어, 여기 문제가 있고, 에어컨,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아, 에어컨은 작동이 안 되네요. 너무 오래돼 가지고 작동시키기에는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에어컨은 제가 이동식 에어컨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코드만 꼽으면 전자레인지도 이상 없이 들어오고 티비도 이상 없이 작동이 됩니다. 다 작동이 되고, 요거는 뭐냐면 이산화탄소 측정기. 아, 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었구나. 물을 일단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이 어디로 빠지느냐, 지금 오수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물이 빠질 수 있도록 요 호스를 열어놨거든요. 아, 요쪽으로 이제 빠집니다. 네, 물이 지금 요쪽으로 오면 여기가 이제 그 오수 배출구, 그 다음에 물을 충전시키려면 여길로 충전을 하면 되고요. 어, 예, 이렇게 호스 꽂으면 돼요. 호스 꽂으면. 그 다음에 여기 기름 넣는 곳, 여기는 외부 전기를 인입하면은, 외부 전기를 이백이십 볼트로 꽂으면은 전기가 이상 없이 작동이 되고, 요거는 발전기입니다. 발전기. 그래서 발전기가 뭐냐면 전기가 없는 곳에서 기름으로 발전기를 작동시켜 가지고, 어, 전기를 생성할 수 있어요. 지금 시동을 걸어 놨는데요. 이 멀리서 볼까요? 이상 없이 전부 다 작동이 되고 있고요. 아, 이제 또 다른 꿈을 하나 더 꾸게 됐네. 제가 사실 차들이 너무 많고 요새는 또 비행기도 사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비행기도 타야 되고 취미생활이 엄청 많아졌어요. 근데 제가 한 삼 년 전에 이 차량을 사올 때 어떤 마음이었냐면, 내가 팔십육 년생이거든요. 팔십육 년식 동갑인 빈티지 라인업에 정말 미국 정통 캠핑카를 타고 전국을 일주를 하고 싶다. 전국 일주를 뛰어넘어서 정말 세계를 여행하는 여행 유튜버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너무 바빠갖고 그런 것들을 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차량을 다 정비를 해서 시동도 이상 없이 걸리고 운전도 이상 없이 할 수 있게끔, 어, 전부 다 점검을 다 해놓고 고쳐놨기 때문에 이 차량을 타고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옛날 차라 그래가지고, 어, 물 거의 다 빠졌네. 이제 물 끄고요. 이게 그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게 천구백팔십육 년식이면 야, 완전 안 되는 거 엄청 많고 엄청 불편하게 캠핑 다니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정말 같이 갈 사람만 있다면, 같이 떠날 사람들만 있다면 이 차량은 정말 최고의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환풍구도 있죠. 에어컨도 있죠. 한 여덟 명이 자도 문제가 없죠. 차도 오토라서 운전이 너무 쉽죠. 화장실도 정말 완벽한 모습 그대로 갖추고 있죠. 냉장고도 있죠. 가스레인지도 있죠. 정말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발전기도 있고, 위쪽 천장에 보면은 태양광 작업까지 다 해놓은 상태라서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면 태양광을 볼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겁나갖고 못 올라가겠습니다. 시동 소리도 너무 좋고 차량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이번에 뮤직비디오 촬영에 걱정 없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를 계기로 제가 정말 제 꿈만 같았던, 정말 여행을 다니고 싶었던 차량을 전부 다 복원을 해놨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앞뒤로 움직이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촬영이 며칠 남아가지고 나중에 밖으로 뺄 때 그 영상은 또 따로 쇼츠로 올리도록 하겠고요. 압구정 시골쥐 차량을 보실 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압구정 시골쥐 차는 다 어, 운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될 거야. 어, 다 꼬물이야. 그런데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죠? 가장 꼬물일 것 같은 차가 이렇게 문제없이 일반 시동 걸리고 주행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좀 고민하는 컨텐츠가 있어요. 저희가 카레이지 히피스 삼 호점이 이번에 천 평 정도의 땅 크기의 공사를 시작하는데, 그 공사 기간 동안 아니면 공사가 끝나고도 이 차량을 거기다 옮겨놓고 집처럼 살아보는 컨텐츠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압구정 시골쥐 오늘 되게 그지꼴로 급하게 영상을 하나 찍었고요. 많은 분들이 압구정 시골쥐가 좀 뭔가 좀 자극적인 컨텐츠를 하지 않다 보니까, 아, 왜 예전처럼 인기 있는 컨텐츠 안 하냐, 예전에 백만 조회수 이백만 조회수 잘 뽑았지 않느냐. 근데 압구정 시골쥐 구독자가 십만 명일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는 내가 원하는 컨텐츠들을 눈치 보지 않고 하고 싶다. 그런 것들이 이런 컨텐츠들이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좀 꼭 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구독을 해놓으시면 정말 재미난 컨텐츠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laughs>